다 같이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펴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구약성경 시편 22편 1절로 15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죠? 그럼 제가 먼저 1절 봤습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오나 응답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계시는 주여, 주는 거룩하시나이다.
우리 조상들이 주께 의뢰하고 의뢰하였으므로 그들을 구원하셨나이다.
그들이 주께 부르짖어 구원을 얻고 주께 의뢰하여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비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이다.
나를 보는 자는 다 나를 비웃으며 입술을 삐죽거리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되,
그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걸, 그를 기뻐하시니 건지실 걸 하나이다.
오직 주께서 나를 모태에서 나오게 하시고 내 어머니의 젖을 먹을 때에 의지하게 하셨나이다.
내가 날 때부터 주께 맡긴 바 되었고 모태에서 나올 때부터 주는 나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환난이 가까우나 도울 자 없나이다.
많은 홍수가 나를 둘러싸며 바산의 힘센 소들이 나를 둘러쌌으며
내게 그 입을 벌림이 찢으며 부르짖는 사자 같으니이다.
나는 물같이 쏟아졌으며 내 모든 뼈는 어그러졌으며 내 마음은 밀림 같아서 내 속에서 녹았으며.
15절 다같이 내 힘이 말라 질그릇 조각 같고 내 혀가 입 천장에 붙었나이다. 주께서 또 나를 죽음의 진토 속에 두셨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시편 22편 1절에서 15절 말씀 중심으로 예수님의 고난의 예언이라는 말씀의 주제로 이번 주 고난주간을 보내는 수요예배 예수님의 어떤 고난이 있는가 우리 함께 살펴볼 때 큰 은혜와 깨달음이 있는 귀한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22편은 다윗이 지은 시입니다. 다윗은 일생 많은 고난과 아픔을 겪은 자입니다. 그리고 그 고통의 와중에도 특이하게도 항상 감사와 은혜의 찬양을 또 시를 짓기도 하였습니다. 이 시의 배경에 대해서 이 성경학자들은 이 두 가지 상황을 이제 가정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할 때, 그리고 두 번째는 자기 몸에서 난 아들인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켜 자기를 역시 죽이려고 할 때 이렇게 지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22편은 그 기록된 내용 상당 부분이, 사실 이 시편에는 많은 부분이 다 장차 오실 메시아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예언하는 말씀이 많은데, 오늘도 역시 상당 부분이 예수님의 고난, 장차 오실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고난을 연결짓는 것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때문에 성경학자들은 이 시를 메시아 고난 예언시라고 분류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다윗은 이 자신이 철저히 버림받은 처지를 토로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멸시당하고, 그리고 심지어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신 듯한 상황, 그리고 뼈가 어그러지는 듯한 굉장히 처절하고 비참한 그런 육적 고통을 토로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시입니다. 이제 이 말씀들에 담겨진 예수님께서 당하신 고난에 대한 예언이 어떤 내용을 담고 있고, 우리가 또 함께 살펴볼 때에 이 고난주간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과 주님의 그 희생, 그 사랑을 다시 한번 느끼시는 귀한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첫 번째로 보니까 7절에 말씀을 보니, 나를 보는 자는 다 나를 비웃으며 입술을 비축거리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되 라고 하였습니다. 첫 번째는 보는 자가 비웃고 입술을 비축거린다 라고 하였습니다. 본문 7절을 보면 보는 자가 비웃는다, 그리고 입술을 비축거린다 라는 것이 기록되어 있는데, 예수님께서 당하신 고난의 첫 번째는 사람들에게 이 멸시를 당하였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성경의 복음서를 읽어본 사람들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에 주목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굉장히 큰 사건이고 기억에 남는 사건이다라고 할 수 있겠죠. 예수님은 고난을 당하실 때에 육체적으로도 끔찍한 고통을 당하셨지만 인격적으로, 정신적으로도 감당하기 어려운 그런 고통을 당하셨다라는 거죠. 이 악한 자들, 아무것도 모르는 무지몽매한 사람들이 예수님을 비웃고 조롱하고 온갖 수치를 가져다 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중 비웃으며로 번역된 히브리 원문 표현은 라아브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것은 조소하다, 그리고 멸시하다, 그리고 알기 힘들게 말하다. 그러니까 뭐 이렇게 중얼중얼 얘기하면서, 그러니까 속된 말로 뒤에서 이제 호박씨를 깐다, 뒤에서 욕한다, 뭐 이런 식으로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비웃고 철저히 무시했는데, 조롱하고 예수님이 뭐 괴로움에서 신음소리를 내고 헉헉대는 이런 모습들을 다 따라하면서 멸시를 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조차 제대로 할 수 없는 그런 끔찍한 고통 중에서도 어이구 뭐라고 그러냐 그러면서 웅얼웅얼 거리는구나, 신음소리 내는구나, 그조차도 괴로워하고 불쌍히 여기고 끔찍하게 여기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보면서 따라하면서 멸시했다라는 거예요. 흉내냈다라는 거예요. 처참하고 끔찍한 인격적인 고통을 주님께서 당하셨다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바로 우리의 인류의 죄 때문에 또한 우리가 당해야 할 그 수치를 대신 주님께서 감당하셨다라는 거예요. 복음서를 펼쳐서 예수님께서 당하신 수치의 현장을 다시금 들여다보면 이 마태복음 26장 67절에 보면 이 산헤드린 공회가 예수님을 모아 신문할 때에 어떤 인격적으로, 우리나라는 인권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잖아요. 이 범죄자도 인권이라고 하면서 외국 같은 경우는 적나라하게 얼굴을 다 보여주는데 우리나라는 다 모자이크를 처리해버리잖아요. 인권 때문에. 그러면 인권적으로, 인격적으로 그렇게 해야 되는데 신문할 당시 죄가 확정적으로 된 것도 아닌데 침을 뱉고 주먹으로 치고 손바닥으로 쳤다라고 기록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침 뱉은 얼굴을 또한 주먹을 치고 또 손바닥으로 아마 뺨을 때린 게 아닌가, 아니면은 머리통을 이렇게 세게 때린 게 아닌가. 그런데 예수님을 뭐예요? 사람 취급을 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벌레 취급했다라는 거죠. 마태복음 26장 67절이에요. 이에 예수의 얼굴에 침 뱉으며 주먹으로 치고 어떤 사람은 손바닥으로 때렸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서 팍 때렸다라는 거죠. 이후 빌라도의 법정에 로마 군병이 예수님께 어떻게 했습니까? 보면은 자색옷을 입히고 가시관, 면류관 하면서 그 가시 면류관 보면은 막 가시잖아요. 그거 막 살을 다 피부를 뚫고 지나갔다. 그리고 조롱하면서 경례하면서 아, 유대인 왕이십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장난치고, 그리고 갈대로 그의 머리를 치면서 침을 뱉고 또 꿇어 절하게 하고, 또 희롱을 다한 후에 막 자색 옷을 또 입히고 그의 옷을 입히고 십자가에 못 박고 막 이런 식으로 했다라는 거예요. 로마 군병들의 뜰에서 군병들에게 둘러싸여 끔찍한 수모와 수치를 당하셨다라는 거예요. 또한 예수님께서 골고다 언덕을 올라가실 때에 지나가는 사람들이 막 울면서 뭐 이렇게 예수님께서 어떻게 저분이 저렇게 되셨을까 울면서 꺽꺽대는 사람도 있었겠지만 그런 처참한 모습을 보고 온갖 조롱과 모욕을 했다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마태복음 27장 39절이죠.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라 했어요. 예수님을 모욕했다라는 거예요. 이 모든 것은 그저 말로만 해도 끔찍하고 처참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를 보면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얼마나 큰 고통을 감내하셨는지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를 결코 잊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사람이 육적으로 당하는 어려움은 몸이 편해지면 잊혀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인격적, 정신적으로는 수치, 고통은 결코 잊혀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이와 관련해 저명한 학자들이 그 같은 멸시에 당함이 얼마나 큰 고통인지를 말하고 있는데, 에프라 아르프라는 사람은 사람은 자기를 모욕한 사람을 결코 용서할 수 없다 그랬어요. 또한 체스터필드는 손해는 모욕보다 훨씬 더 빨리 잊혀진다라고 했어요. 유대인의 속담에서는 얻어맞은 아픔은 언젠간 사라지지만 모욕받은 말은 영원히 남아있다 그랬어요. 요즘에 보면 뭐 외국도 마찬가지지만 우리나라 같은 경우 막 연예계에서 막 떴다가 막 뜰만 하니까 뭐 학창 시절에 그 학폭이라잖아요. 막 학교 폭력 이런 식으로. 또 얼마 전에 무슨 청문회 같이 했는데 무슨 교장이 나와가지고 막 이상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가지고 가해자를 막 숨기는 듯한 막 이런 식으로 하는데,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다 묻힌단 말이에요. 그런 피해자들은 수년이 지나고 수십 년이 지나도 그 고통 가운데 벗어나오지 못하고 있다. 치유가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가해자들은 뭐예요? 그냥 편하게 지내요. 그래서 때린 사람은 기억을 못하지만 맞은 사람은 기억한다고 그러잖아요. 학교 폭력으로 인해서 학폭, 뭐 또 요즘에는 뭐 보면은 여자들도 무섭죠. 막 택시기사들 막 하이힐로 막 찍어버리고 막 때리고 막. 얼마 전에 뉴스를 보니까 그 택시기사인데 청각장애인이, 요즘엔 청각장애인이 이제 또 운전할 수 있게끔 나라에서 또 그렇게 한 것 같은데, 운전면허증 따는 것도 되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하도 이제 그 주폭이라고 하죠. 주폭. 취한 사람들, 이 조폭 말고 주폭이라고 하잖아. 하도 두드려 패고 그러니까 막 겁나는 거야. 막 혼자 거기 안에서 이제 맞으니까. 그런 것처럼 이 수많은 사람들은 자신이 이 가해자 또는 내 자신이 또 피해자 이런 식으로 이루어졌을 때에 뭐 가해자는 대부분 보면은 별로 그렇게 뭐 잘못을 못 느끼는 것 같고, 맞은 자들, 이 피해자들은 뭐예요? 평생을 그런 트라우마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어떤 것도 비교할 수 없는 그런 아픔과 그런 상처를 예수님께서 당하셨다는 거예요. 이유는 뭐예요? 바로 우리가 죄로 인하여 당할 수치를 대신 짊어지셨기 때문입니다.
그 은혜를 우리가 어떻게 잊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 고통을 또한 주님께서 그렇게 받으신 것을 우리는 늘 기억하시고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의 희생, 사랑, 우리가 보면 무슨 현수막 뭐 하면 당신의 뭐 노고 또 당신의 뭐를 뭐 영원히 기억하겠습니다. 하지만 영원히 말이 영원히 기억한다고 하지만 잊혀지기 마련이에요. 하지만 주님의 사랑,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와 사랑은 결코 쉽게 잊혀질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심령에, 우리의 삶에 간직하신 주님의 자녀 그리고 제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두 번째로 1절 말씀을 보니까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라고 했어요. 첫 번째는 뭡니까? 보는 자가 비웃고 입술을 비축거린다 그랬어요. 이것은 사람들에게 멸시와 조롱을 당했던 거예요. 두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돕지도 듣지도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버림당하심을 의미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뭐예요? 항상 하나님과 함께 하셨고 영원히 함께 계신 한 분 그 자체 하나님이신 분이에요. 그러나 십자가 고난의 때만큼은 하나님께서 완전히 예수님을 외면하셨어요. 왜 그렇습니까? 주님께서는 지금 우리의 죄를 다 짊어지시고 그 죄와 저주를 받으시고 완전한 죄인이 되어서 죽으셔야만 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십자가 고난의 때만은 우리 모든 그 다 죄를 뒤집어 쓰었기 때문에 완전한 죄인이 되어서 하나님의 죄를 뒤집어 쓴 예수님을 완벽하게 외면하셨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버리셨나이까로 하는 표현은 히브리어로 아자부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것은 거절하다, 떠나다, 그리고 포기하다 등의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어떤 것을 하나님께 구해도 거절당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간구하고 부르짖어도 떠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완전히 주님을 떠나셨어요. 그리고 상관없다는 식으로 예수님을 포기하셨어요. 부모가 자녀를 거절하고 또한 부모가 자녀를 떠나고 부모가 자녀를 포기한다면 또 실제로도 뉴스에도 그런 경우가 많이 종종 기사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뭐라고 그래요? 페류나라고 해요. 페류나. 사람 같지도 않다. 또 부모 또는 자식이 부모를, 부모가 자식을. 그래서 좋지 않게 본다라는 거예요. 막 그들에 향해서 막 욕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그 사랑하시는 독생자 예수님을 마치 천하의 이 페류나처럼 내가 완전히 호적에서 파버렸다 이런 식으로 포기하셨던 것은, 외면하셨던 것은 바로 우리 때문이라는 거예요. 범죄로 말미암아 지옥 갈 수밖에 없고 해결할 수 없는 그 모든 것을 다 짊어지시고 그 고통을, 그 죄를 감당하셔야 됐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으로부터 포기를 당한 거예요. 외면당하신 거예요. 그것이 큰, 큰 고통을 당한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얼마나 큰 고통인지 우리는 잘 알 수가 없어요. 하지만 그 옛날 믿음의 의인들을 보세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 그리고 또 지나가서 다윗, 이런 훌륭한 위인들이, 요셉도 있겠죠. 그들이 가장 원했고 가장 두려워한 것은 물질의 축복을 많이 받게 해주세요. 아름다운 아내를 얻게 해주세요. 자식들이 잘 건강하게 크게 해주세요. 이런 것이 아니에요. 그들이 가장 원했던 것은 하나님 나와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이 가장 두려워했던 것은 하나님 제발 저를 떠나지 말아 주시옵소서. 그런데 항상 함께 하시고 하나님 그 자체이신 예수님께서 항상 있어야 돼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떠나셨다는 거예요. 얼마나 큰 고통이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있었던 일 중에 제6시에 이르러 온 땅에 해가 빛을 잃어 이 어두워진 사건이 있었어요. 마태복음 27장 45절에 보니까 제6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되더니라고 했어요. 유대인들은 해가 뜰 때부터 시간을 계산합니다. 그래서 0시는 지금으로 6시이며 제6시는 지금으로 해가 중천에 떠 있는 거예요. 즉 정오 12시라는 거예요. 가장 밝을 때, 가장 햇빛이 강렬하게 비춰지는 그때에 해가 빛을 잃었다라는 거예요. 이에 대해 주석가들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완전히 버리셨고 얼굴을 가려 버리셨다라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예수님께서는 뭐라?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고 했어요. 예수님은 왜 나를 버리셨나요? 하나님의 버림을 당하셨어요. 우리가 당해야 할 일, 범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원수가 된 우리가 당했어야 될 일을 예수님께서 온전히 대신 당하셨다라는 거예요. 우주의 신비로운 여러 가지 모습 가운데 블랙홀이라는 것이 있어요. 이 블랙홀은 뭐든지 다 빨아들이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 빛도 다 빨아들이고 심지어 이제 이 블랙홀이 뭐 뱉는다고 표현을 하는데 이제 나오진 않아요. 그냥 무조건 흡수만 하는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그러다 보니까 빛도 흡수를 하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우리의 육안으로는 블랙홀을 볼 수가 없어요. 뭐 감마선 뭐 이렇게 해가 열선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볼 수 있다라는데 실제로는 우리 우주에 만약 우리가 우주를 간다면 블랙홀을 볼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빛을 다 흡수하기 때문에 어디에 육안으로는 관찰할 수가 없죠. 그런 것처럼 블랙홀은 태양보다 수만 배, 수억 배, 수십억 배보다 큰 블랙홀도 있는 반면에 정말 작은 블랙홀도 있지만 그 힘은 어마어마해서 아무리 작아도 이 운석, 작은 행성도 다 흡수해버릴 정도로 그 흡수력이, 그 힘이 엄청나다라는 거예요. 이렇듯 주님은 어떤 것 빠져나올 수 없는 블랙홀과 같은 그런 절망의 늪, 저주의 늪에 던져지셨고 하나님으로부터 철저히 외면을 당하셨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주님께서 감당할 두 번째 고난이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 주님께서 당하신 고난 가운데 있지만 더불어서 뭐예요? 하나님이 떠나시는 거야말로 큰 고난 중에 하나다라는 것을 깨달으시고 이 하나님과 늘 함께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뭐라 했습니까? 보는 자가 비웃고 입술을 비축거린다 그랬어요. 멸시를 당하셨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외면하셨다. 돕지도 않으시고 듣지도 않으셨다 그랬어요. 철저하게 외면하시고 떠나셨다라는 거예요. 세 번째는 마지막이죠. 모든 뼈가 어그러졌다라고 했어요. 14절을 보니까 나는 물같이 쏟아졌으며 내 모든 뼈는 어그러졌으며 내 마음은 밀랍 같아서 내 속에서 녹았으며 라고 했어요. 이것은 예수님께서 사실상 뭐예요? 모든 다윗이 말한 거예요. 다윗이 그런 고통을 느끼고 있지만 결국 예수님께서도 뭐야? 온몸이 다 망가지신 그런 고통을 당하셨다라는 거예요. 역사적으로 가장 처참하고 가장 고통스러운 형벌 중에 처형법 중에 하나가 이 바로 십자가 처형이에요. 뭐 십자가에는 우리가 항상 보면 그런 십자가 모형 그런 도 있고 X자 모형도 있고 그런데 여기에 사람을 매달아서 처형을 시키는 거예요. 한 번에 오늘날 보면 또 그 인권 때문에 그런 전기 의자나 뭐 이렇게 하지만 그거 한 번에 주잖아요. 뭐 또 주사를 넣기도 하고 또 옛날에는 길로틴이라서 위에서 이 칼날이 뚝 떨어져 가지고 목을 베는 것도 있고 뭐라 그러죠? 사람이 이렇게 칼로 팍 치가지고 한 방에 가는데 이 십자가는 한 번에 사람이 죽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거 매달려서 결국에는 대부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이유는 질식사라고 하죠. 질식사. 그래서 이 폐에 물이 차서 돌아가셨다라고 하죠. 그래서 숨을 못 쉬셔서 결국에는 돌아가셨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천천히 죽어가는 거예요. 너무 끔찍해서 로마에서도 웬만큼은 이런 방식으로 처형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정말 극악무도한 그런 사람들, 어떤 좀 다른 속국들에게 공포감을 주기 위해서 했던, 그래서 웬만하면 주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십자가 처형을 당하셨다는 거예요. 아무 죄도 없으신데 이 유대인들의 그런 오늘날 말하면 이런 종교학자들 또 권위 있는 자들의 질투로 인하여 예수님을 못 박아버린 거예요. 예수님은 유대인 공회에 신문 받을 때 어떻게 했어요? 신문만 당한 게 아니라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가혹한 학대를 당했어요. 유대인들의 신문이 끝나자마자 총독 빌라도에게 넘겨졌고, 이후 얼마 지나지 않아 유대 분봉왕 헤롯에게 넘겨졌고, 또 헤롯의 희롱과 멸시 가혹행위 이후 다시 빌라도에게 넘겨졌고, 그리고 예수님은 빌라도에게 사형언도를 받으시고 채찍질과 십자가형을 받았어요. 여기서 어그러졌으므로 번역된 원문 표현은 파라드라는 단어였어요. 나누다, 분리하다, 흩어지다, 갈라지다라는 거예요. 즉 뼈가 나뉘고 분리되고 흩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런 고통을 당하셨다라는 거예요. 온몸이 깨지고 부서지는 고통을 주님께서는 당하셨다라는 거예요. 주님께서 십자가 고통을 당하실 때 모습 중 몇몇 장면을 좀 살펴보면 이 로마 군병들에게 채찍질을 당하셨다라는 거예요. 마태복음 27장 26절에 보면 이에 바라바는 저희에게 놓아주고 예수님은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리라. 이 무자비하고 강포한 로마 군병들에 의해서 주님은 채찍질을 당하셨다라는 거예요. 당시의 채찍은 뭐예요? 그 끝에 납덩이 또는 동물들의 뼈와 가시 같은 것을 달아놔가지고 한번 딱 내려치면 이 상처에 딱 꽂히는 거예요. 팍 해가지고 어떻게 쓸어내는 거예요. 갉아버리고 뼈를 훑어버리고 그 정도의 아픔입니다. 그래서 채찍은 한 1000에서 1200km의 속도를 낸다고 하죠. 그래서 막 싹 이런 소리 나잖아요. 그 소리가 나는 이유가 뭐예요? 땅바닥을 쳐서 소리 나는 게 아니라 공기가 갈라 찢어져서 나는 소리라고 하죠. 그만큼 속도가 빠른 거예요. 그 사람 살에 딱 해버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냥 채찍만 있어도 문제가 심각한데 거기에 뭘 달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온 몸이 다 찢겨버리는 거예요. 이 고통을 어찌 말로 형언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 날카로운 가시로 또한 어떻게 됩니까? 살을 다 파버렸어요. 뼈를 다 훑었어요. 그리고 또 가시 면류관으로 머리를 다 쑤시고 있었어요. 마태복음 27장 29절 30절에 가시관을 엮어 그 머리에 씌우고 또한 갈대를 그 오른손에 들리고 그 앞에서 무릎을 꿇고 희롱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그에게 침뱉고 갈대를 빼앗아 그의 머리를 치더라.
최후 십자가에 못 박힐 때는 또 온몸이 뒤틀렸어요. 27장 35절에 보니까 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후에 그 옷을 제비 뽑아 나누고라고 하였습니다. 이미 쇠약할 대로 쇠약하신 몸으로 주님은 십자가형을 못 박았다라는 거예요. 로마 군병들은 십자가가 보면은 사람에 딱 맞게 했겠습니까? 대충. 그러니까 막 팔 다 뽑아버리고 다리 다 뽑아버리고 그러니까 어깨가 다 빠지는 거예요. 그 영화에서 보면 막 잡아 당겨가지고 관절이 다 꺾이고 막 그러잖아요. 그리고 못을 박는 거야. 못도 손바닥에 박는 게 아니죠. 그러면은 고정이 안 되니까 이 손목에다가 박아버리죠. 그런 과중에 온몸이 다 비틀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또 예수님 속옷을 그때 요즘에는 아니겠죠. 그때 당시 이제 속옷도 이제 없으니까 군병들 그 속옷도 서로 가지려고 제비 뽑아서 야, 저 예수라는 사람의 저 속옷을 누가 가질래? 그러면서 그 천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또 귀하니까 그걸 가져간다라는 거예요. 뭐 어떻게 됐습니까? 그러니까 알몸으로 돌아가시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신앙이 순수할 당시 성도들 중에는 이 예수님의 고난을 생각하면 막 눈물이 날 수도 있어요. 막 뭉클해지고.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의 그 희생과 헌신을 잊을 때가 더 많다라는 거예요. 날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 기억하기 위해서 날마다 모일 때 성찬식을 하며 예수님을 기억하며 기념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할 수는 없으니까. 그래도 매달 첫째 주에 한 번씩 하는 것도 자주 하는 편이죠. 그런 가운데서 주님을 기념하고 주님의 사랑과 또한 주님의 그 희생을 우리는 늘 기리며 우리 때문에 돌아가셨다라는 거예요. 주님을 생각하며 또한 감사하며 주님께서 당하신 고난을 늘 묵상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 맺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고난주간 가운데 특별한 이런 말씀을 했지만 사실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성탄절처럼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해야 되고 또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희생하셨던 걸 기억해야 되고 또한 그 외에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것을 날마다 날마다 기억해야 되고 계시록에 나온 것처럼 다시 오실 예수님을 늘 또 그 말씀을 기억하고 가르침을 받고 우리가 깨우침을 받고 해야 되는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특별히 이 고난주간 가운데 더욱더 주님의 그 희생과 주님께서 당하신 고난, 그것을 우리가 기억할 때에 큰 은혜와 또한 말씀이 우리 안에 더욱더 주님의 사랑이 느껴지는 그 시간이 되기를, 한 주간을 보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 번째 뭐라 했습니까? 사람들이 보는 자가 비웃고 입술을 비축거린다 그랬어요. 멸시를 당하셨어요. 사람들한테. 하나님이신데 멸시를 당했어요.
창조주가 피조물에게 멸시를 당했다는 거예요. 또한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심지어 돕지도 듣지도 않으신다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버리심을 당하셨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버림을 당했다는 구원을 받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당해야 할 것을 예수님께서 당하셨다. 마지막 세 번째는 모든 뼈가 어그러지셨다. 온몸이 망가지셨다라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를 위해 당하신 멸시와 하나님의 저주를 받으시고 버림당하신 것, 온몸이 망가지신 그 일들을 잊지 마시고 이 고난주간 가운데 주님의 그 고통을 우리가 더욱더 묵상하고 그 은혜에 감사하고 더 큰 사랑을 다짐하는 이 시간을 보내시면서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며 자, 우리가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다윗의 고백시 가운데 <clears throat> 나타난 주님의 고난, 메시아의 고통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이 고난주간 가운데 우리를 위해 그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희생과 사랑을 다시 한번 느끼시고 우리는 주님만을 더욱더 의지하고 믿고 나아갈 때에 주님의 참된 자녀들, 배신하지 아니하고 늘 말씀 가운데 또한 믿음의 행위를 보여주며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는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피 흘려 돌아가시고 우편 앉아 계신 주님의 거룩한 은혜와 전능하신 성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또한 계획하심과 내주하시고 우리를 거룩한 길로 인도해 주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이 고난주간 가운데 구원받은 성도들이 어떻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증명하시는지 다시 한번 깨닫고 간직하고 묵상하게 하시어 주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주님이 주신 그 축복과 은혜로 충만하게 살아가는 놀라운 진리가 우리 성도들 머리 위에 그리고 가정과 교회, 더 나아가 사업과 우리 주변 사회까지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